네, 우선 저희 조 이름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듯이 아벤져스인데요.
예, 한무 쉽다.
이, 이거 오랜 시간에 걸쳐 회의한 결, 회의한 결과입니다, 이게.
네?
우선은 우선 첫 번째로 저희 학교는 산이 산에 위치하기 때문에 산, 에이, 공기가 매우 좋습니다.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래서 중간중간에 여기 오트로 그린 게 중간중간에 있고요.
고개 드세요. 와.
어.
그 다음 두 번째로 저희 학교는 남고이기 때문에 여학생들 눈치 볼 필요가 없이 거리낌 없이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매점을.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저희 학교는 오랜 전통과 역사를 자랑한다는 의미에서 저희 학교에 금을 표시했는데요.
야, 거의 금원, 거의 금은방패.
아니, 오래된 역사를 표시한 겁니다, 이게.
역사 금이
그 다음 네 번째로 저희 학교는 위에는 높은 산이 있지만 아래에는 뻥 뚫린 경치가 있기 때문에 그 매우 많이 즐길 수 있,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다섯 번째로 저희 산을 배경으로 한 태양으로 태양이 뜨는데 그게 매우 인상적이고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 저희 학교는 무엇보다도 선생님들이 매우 열심히 하시기 때문에 저희 성적과 생기부를 위해 열심히 일하, 일해주고 계십니다.
와, 거의 쌤도 뭐라.
그리고 저희 학교가 지난 모의고사 때도 몇 등 했죠?
십구 등, 이십 등, 이십일 등.
이십, 이십, 이십삼.
그렇게 했는데요. 그 정도도 우리 부산 내 고등학교에서 매우 높은 수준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반에서 이십 등 하면.
이상 저희 학교의 장점을, 장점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